제가 새록이랑 다섯 살 때부터 엄마표 영어를 해왔잖아요. 어, 아이들이 처음에 알파벳 그리고 파닉스, 사이트워드 이렇게 익혀 나갈 때 어, 사이트워드 이제 갓 시작할 무렵 정도가 되면 리딩 훈련을 들어가요. 그죠? 짧은 문장을 하나씩 읽는 것부터 시작을 하게 되는데 그때 요런 교재를 투입하면 좋은, 좋은 이유, 그걸 제가 한번 알려드릴게요. 처음에 이제 아이들이 readers 훈련할 때 가장 많이 보는 형태의 원서예요. 그죠? 요런 교재들 다 알고 계시죠? 손바닥만한 교재에 어, 한 페이지에 어, 이렇게 짧은 문장 하나, 두 개 정도 들어있는 그런 교재들부터 시작해서 아이들이랑 리딩 연습을 시작을 하죠. 그래서 아이들이 이걸 읽으면서 이제 어휘 학습을 하게 만드는 그런 구조로 원서를 읽혀요. 그죠? 근데 이런 원서는요, 요렇게 한 줄짜리 이 줄들을 쫙 모아 놓잖아요. 그럼 사실 한 열 줄 안팎의 이 한 권이에요. 즉 내가 책을 한 권 읽혔다는 생각이 들지만 사실은 문장 한 열 개 정도 읽혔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이런 교재, 이런 원서의 어, 하나의 단점 중에 하나는 독후가 없죠. 독후 활동이 없다 보니까 엄마가 읽으면서 이렇게 단어를 알려줬더라도 아이가 같이 어, 이걸 암기를 했는지 외웠는지 이런 것들을 체크가 불가하고, 그리고 어, 내가 놓치는 부분이 분명히 있을 수가 있어요. 그죠? 그래서 요런 리딩을 읽어 나가는 그런 훈련해야 하는 시기에 요런 교재를 투입해주면 좋아요. 그 이유는요. 자, 이 교재 같은 경우에는 한 권에 열두 개의 유닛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그 한 유닛, 한 유닛 안에 어, 요 정도 되는 글밥부터 시작을 해요. 이게 이제 레벨 일이니까 글밥이 요 정도인 거고, 레벨 사가 되면 글밥이 훨씬 늘어나겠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 요 정도 되는, 여기 이렇게 두 페이지 정도 되는 분량이 하나의 글밥을 이루어요. 그러면 요게 사실상 요거 한 권 이상의 그 어휘가 여기에 노출이 되는 셈이에요. 즉 이걸 한 권 읽는 거랑 이 한 유닛을 공부하는 게 거의 동일한 분량으로 학습을 하게 되죠. 하지만 이런 문제집을 이용을 하면 여기 이 지문을 읽고 난 다음에 이어지는 이런 활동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활동들이 아이에게 학습적 도움이 되면서 내가 정말 공부를 했는지 확인할 수가 있겠죠. 리딩을요, 일단 이런 리딩몬스터 같은 교재 외에 뭐 브릭스나 링크 같은 그런 이엘티 교재들도 있어요. 아, 그런 교재들은 조금 더 종합적으로 골고루 영역을 다루려고 하고 있고, 그리고 어, 처음에 뭐 삼십 정도의 레벨에서 시작했으면 삼백까지 쭉쭉쭉쭉쭉 레벨이 계속 이어지는 구조죠. 그리고 권수도 되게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이가 조금 지루해하는 감도 있어요. 그래서 교재를 중간에 바꿔주기도 하고 그러죠. 자, 리딩 몬스터는요, 딱 명확해요. 일 점대에서 이 점대 중반까지 그 정도의 아이들, 그러니까 기초 리딩을 공부하는 아이들을 위한 치트키 교재라고 보시면 되고요. 기초 리딩을 공부할 때 이런 원서들로 이제 공부를 하게 되면 시간이 훨씬 오래 걸리는 그런 단점을 이런 교재가 시간 단축을 확 해준다, 이렇게 보시면 정확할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한 이 점 중반대까지는 이 책을 읽으면서 이 문제집을 풀어가면서 아이들이 더 빠르게 리딩 연습을 할 수가 있고, 사실 이 점대부터 삼 점대 가는 게 정말 오래 걸리거든요. 그러니까 이 점대까지는 이걸로 빨리 리딩, 어, readers 훈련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원서를 정말 꼼꼼하게 읽어 나가면서 여기 사 단계까지 공부하고 나면요, 읽을 원서가 정말 많아지거든요. 이제 읽을 수 있는 원서 단계가 많아져요. 그럼 이제 그때부터 원서랑 같이 병행하면서 다른 이엘티 교재랑 같이 병행해서 진도를 나가면 시간을 훨씬 단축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리딩몬스터는 이렇게 워크북이 함께 포함이 되는데 이 워크북이요, 다른 교재들은 거의 어휘학습 정도 하고 끝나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어, 리딩몬스터의 워크북은 진짜 말 그대로 그냥 완전 복습용 워크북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공부한 유닛의 내용이 여기서 같이 이어지면서 공부를 할 수 있게 되어 있기 때문에 워크북을 꼭 풀려주는 걸 저는 추천을 드리고요. 요거 한 유닛 풀고 아이가 까먹기 전에 복습하고 다시 다음 유닛으로 넘어가고 이런 순서로 추천을 드릴게요.